안녕하세요, 쇼군입니다. 네, 오늘은 왁싱을 해볼 텐데요. 어, 얼마나 깔끔하게 제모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델은 빅군입니다. 네, 이거 보이시죠? 네, 지금 이게 빅군 수염 상태입니다. 네, 이따가 제모 후에 어떻게 이게 깔끔하게 정리되면 어떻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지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 하려고 한 일주일 정도 수염 정리를 안 했어요. 네, 한번 기대해 보시죠. 자, 그럼 왁싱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손이 벌어져.
손이 안 벌어졌잖아 지금.
근데 나 상관없어.
상관없어.
네, 대략적으로 아래쪽은 네, 다 왁싱 걸 바른 것 같아요. 이제 콧수염 쪽을 또 발라볼게요. 보세요. 저 빅군 어떻습니까? 느낌이 어때요? 뭐 뜨겁거나 뭐 이러지 않아요?
따뜻해요.
아, 그냥 따뜻해요?
예.
뜨겁게 할까?
아니, 딱 좋은데? 뛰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좀 이따 뛸게요. 아니, 보여드려야 되니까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대충은. 네, 여러분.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요런 식으로 왁싱이 저희가 발랐거든요. 수염 부분에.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굳을 때까지 좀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굳을 때까지 좀 시간을 보내면 될 것 같습니다. 얼마나 깨끗해질지 기대됩니다. 이제 아까 바른 게 이렇게 만졌을 때 이렇게 딱딱하게 굳어지거든요. 네, 이렇게 딱딱하게 굳어져 있는 상태가 되면 수염 결의 반대 방향으로 뜯으시면 돼요.
신기하다.
자, 이제부터 이걸 뜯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조금 아플 수 있거든요. 이런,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그 피부가 일어나지 않도록 잡아주시면 돼요. 하고 천천히 떼는 것보다는 좀 빨리 떼는 게 낫거든요. 네네, 보이시죠? <laughs> 잡으세요. 아름다움을 위해서 어쩔 수 없어요. 연기하지 마시고요. 어! 에바 진짜. 어! 아! 아! 이렇게 피부를 살짝 눌러주세요. 어. 너무 너무 아, 이게 상대 아픈 게 되게 정말 <laughs> 아픈 건데, 네, 하여튼 제가 이렇게 손을 대주는 이유는요, 그 피부가 순간적으로 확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일어나는 거를 손으로 이렇게 해서 좀 눌러주시면 좀 피부가 좀 안정이 됩니다. 뭐 로션이나 이런 크림류 있어도 좋고요. 근데 시간이 걸리니까 제일 좋은 건 이렇게 눌러주는 게 제일 좋아요. 네, 한번 이걸 그러면 좀 봐볼까요? 어떤 식으로 되는지. 자, 대략적으로 왁싱이 네, 상당히 깔끔하게 됐어요. 네, 아까 영상 보셨죠? 약간 이 피부가 뻘긋뻘긋한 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피부가 수염을 순간적으로 떼다 보니까 일어나는 거거든요. 네, 보이시죠? 이렇게 상대적으로 많이 깔끔해졌습니다. 아까보다.
네, 대략적으로. 끝난 다음에는 그 로션이나 아니면은 팩 같은 걸로 좀 피부를 안정시켜 주세요. 네, 오늘의 왁싱은 성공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laughs> 수고해주신 빅군, 네, 박수 드리겠습니다. <laughs> 고통을 참아주셔서. 아, 그리고 그 뽑은 거 있거든요. 그거 보여드릴게요. 이게 보이시나요? 아까 그대로 그 피부 모양 그대로 이렇게 찍힌 겁니다. 이게 그 수염 부분도 그렇고, 어, 나름 정말 잘 뽑히네요, 이게. 네, 보이시죠? 이게 한 번에 그 핀셋이나 이런 걸로 뽑는 것보단 확실히 왁싱을 통해서 하는 게 빠른 시간에 수많은 양의 수염을 뽑는 데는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대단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 다음번에는 쇼군 씨 머리를 <laughs> 한번.
<laughs> 네, 오늘 여기서 끝날게요. 안녕.